남태평양 한가운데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될 정도로 비닐이나 플라스틱으로 인한 바다 오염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국가에서는 우선 일회용 플라스틱 용품이라도 사용을 전면 금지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임장혁 기자가 전합니다.
갈매기들이 몰려드는 이곳은 바다 위가 아닌 해안가 대형 쓰레기장입니다. 수천 마리가 인간의 중장비도 아랑곳 없이 쓰레기 더미를 뒤지며 음식 찌꺼기를 쪼아 먹습니다. 이러면서 비닐이나 플라스틱도 함께 삼키게 되는데 녀석들의 배설물 등을 통해 그 조각들이 바다로 흘러듭니다. 그러나 그 양은 인간이 바다에 버리는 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화장품과 세제 등에 섞인 눈에 안 보이는 미세 플라스틱까지 더해져 해안뿐 아니라 전 세계 먼 바다 곳곳으로 퍼져갑니다. 뉴질랜드와 남미 대륙 사이에는 포인트 니모라는 해역이 있습니다. 2700km 반경 안에 육지나 유인도가 전혀 없는 지구상에서 인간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입니다. 최근 한 연구팀이 이곳을 조사하고 왔는데 여기 물에서마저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습니다.
The data that they're getting back from it's pretty groundbreaking and it's pretty scary.
인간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은 남태평양 한복판까지 플라스틱에 오염됐다는 얘기, 해류 순환 때문입니다.
Even if I put a plastic bottle in the River Thames, maybe at some point I will find microplastics from this bottle down in South Africa.
캐나다 해안도시 밴쿠버 의회는 현지 시간 18일 식당이나 술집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을 의결했습니다. 해양 플라스틱 오염을 더 놔두면 어떤 재앙이 닥칠지 모른다는 위기감 때문입니다. YTN 임장혁입니다.